여러분 안녕하세요. 주인의 삶입니다. 오늘은 어, 빈틈이 있는 아파트, 사람들이 어, 쉽게 입찰하지 못할 아파트 한번 어, 분석해보고자 영상을 준비해봤습니다. 거제도에 있는 아파트고요. 제가 봤을 때는 이 아파트를 낙찰도 경쟁이 좀 덜 할 것 같고, 그리고 어, 내 돈이 들어가지 않고 투자도 가능할 것 같고, 그 다음에 낙찰 받으신 다음에 어, 이 년 뒤, 사 년 뒤에는 큰 시세 차익까지 버실 수 있는 아파트이지 않을까 해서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오늘 영상이 기대가 되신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어, 사건 번호는 이공이사 타경 삼일일팔공 사건이고요. 어, 경상남도 거제시 수월동에 있는 거제자이 아파트입니다. 네. 가끔 제가 이 거제자이, 어, 저희 멤버십 회원분들한테도 그렇고 가끔 오픈 영상에서도 제가 몇 번 추천을 드렸던 아파트예요. 어, 아파, 거제시 지금 완전 아파트 폭락하고 있는데 무슨 거제냐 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는데, 어, 혹시 가보셨나요? 네. <laughs> 안 가보셨죠? 네. 혹은 오히려 거기 계신 분들은, 어, 본인의 아파트 혹은 이제 본인의 부동산 시장에 오히려 매몰되어 계셔가지고 오히려 변화를 읽지 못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 한들 지금 뭐 많은 분들이 지금 우리, 우리 구월 칠일 대책 이후로 어, 많은 분들이 이제 지방으로 드디어 제가 그동안 내내 지방 가서 투자하셔라 했을 때는 안 가시던 분들이 이제 서울 수도권의 매매사업자 대출이 다 막히니까 지금 시, 지방 갖고 계시죠. 예, 그, 그 가시는 분들 경험해 보신 게 있을 겁니다. 내가 입찰하는 아파트에 이십 명, 삼십 명으로 오는 <laughs> 경험을 하고 계실 겁니다. 예. 그러니까 남들이, 어, 가는 방향대로 쫓아가시면 절대 안 된다. 뭐 어떤 분들 제가 영상들 요즘에 좀 지켜보니까 뭐 이제 지방 투자의 시기다 <laughs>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데 <laughs> 참, 네, 재밌는 분들이 많죠. 네. 그 가보시니까 이제 이십 명, 삼십 명과 경쟁을 하고 계시게 되죠. 예. 그러니까 오히려 저는 지금 수도권의 얘기를 하고 있고, 우리가 수도권만 할 수는 없기 때문에 지방 중에서도 이런 빈틈에 대한 아파트를 제가 오늘, 어, 설명을 드리고자 영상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영상 끝까지 보시면 아마 많은 인사이트 얻어가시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생각이 듭니다. 네. 거제도, 거제도에 있는 수월동 거제자이 아파트고요. 백십이 동 천이백일 호 층 괜찮죠? 자, 근데 문제는 건물이 백이십삼 점 사팔 사이즈다. 네.
제가 꾸준히 매매사업자 하지 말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매매사업자 어, 대출 규제 나왔죠? 대출 규제 나왔고 다음 카드 뭘까요? 다음 카드 조정지역 확대입니다. 조정지역 확대가 되는 순간 매매사업자는 아무 쓰잘데가 없는 어, 어, 천덕꾸러기가 됩니다. 왜냐면은 일반 양도세 칠십칠 퍼센트와 그 다음에 기본세율을 비교 과세를 해서 많이 나오는 쪽으로 과세를 하죠. 즉 조정지역 안에서 매매사업자로 매매를 해봤자 양도세가 칠십칠 퍼센트다. 네. 그래서 제가 매매사업자 하지 말라는 거예요. 네. 하지 말라는 거고, 그리고 부동산 투자는 그렇게 하는 게 아닙니다. 물론 주삼이도 법인을 이용해서 단기 투자하고 있지만 큰 자산의 사이즈를 키우기 위해서는 큰 거 큰 거 한 방씩이 필요한데, 이번 아파트 제가 봤을 때는 경쟁도 그렇게 많지 않을 것 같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내 돈 한 푼 없이도 투자가 가능할 것 같다. 그리고 이 년 뒤, 사 년 뒤에는 큰 시세 차익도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다 라고 생각해서 영상 준비해 봤습니다. 매매사업자 관련해서는 제가 영상 찍어 놓은 것들 많으니까요. 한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사진 한번 보겠습니다. 네. 어, 뭐 인테리어는 안 된 느낌이에요. 도어락도 오래된 느낌이고, 그리고 아파트도 이제 연식이 꽤 되는 느낌이긴 하지만 그래도 자이는 자이죠. 그래서 어 제가 봤을 때는 뭐 실거주 하시거나 그리고 뭐 아파트 컨디션이 나쁘거나 이런 아파트는 아니고 제가 기억하기에 이천팔 년식인가 그럴 거예요. 그리고 이 거제자이 아파트는 위치가 워낙 좋습니다. 우선 요 정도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현황조사서 먼저 보겠습니다. 현황조사서, 현황조사서에 지금 미상으로 나와 있고요. 전입세대 열람을 해보니까 아무도 전입이 안 되어 있다라는 상황. 그 다음에 권리관계 보겠습니다. 근저당권, 질권, 임의경매. 네, 가처분 가등기 없죠. 삼 초 만에 권리분석 끝났고요. 그 다음에 지금 매각물건 명세서에도 아무런 하자가 없습니다. 그래서 문제가 없는 깨끗한 물건이고요. 그러면은 우리 네이버 부동산 통해서 한번 어, 위치나 그 다음에 가격을 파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위치는 거제자이 아파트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무려 세대수가 천이백 세대에 해당하는 대단지 브랜드 아파트죠. 네, 그리고 연식은 이제 이천팔 년식이어서 조금 연식은 돼 있어요. 하지만 이 아파트의 최대 장점은 뭐다? 수월초등학교와 수월중학교를 품고 있는 아파트다. 내가 만약에 거제도에 꼭 그 직장이 있고 그리고 거제도에 생활 터전이 계신 분들이라면 이 거제자이 아파트는 연식이 됐음에도 불구하고 우선적으로 한번 고민해 볼 아파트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이번에 그 서울 수도권 어, 핵심 입지들 다 올라가는 거 보셨죠? 어, 그게 지방이라고 달라질까요? 어, 지방하고 물론 금액적인 상승폭의 차이는 있겠지만 지방도 똑같은 효과가 벌어질 겁니다. 뭐부터 올라간다? 입지가 좋은 곳부터 올라간다. 자, 거제도 이제 그동안 너무 많이 떨어졌어요. 그래서 제가 가끔 저희 멤버십 분들하고 수강생분들한테 제가 느끼기에 그 전국에서 아파트 가격이 제일 저렴한 거는 거제도인 것 같다라는 얘기 많이 드렸는데, 거제자이 아파트 거제도에서 내가 부동산을 하나를 가져야 된다, 내가 실거주를 해야 된다고 생각하면은 당연스럽게 우선순위로 생각을 가져갈 수밖에 없는 아파트다. 초등학교, 중학교 품었고요. 그리고 바로, 바로 앞에 뭐 대형 학원가는 아니에요. 워낙 거제도가 뭐 엄청 큰 동네는 아니기 때문에 대형 학원가는 아니지만 그래도 어 제가 뒤에서도 설명드리겠지만 어느 정도 어 학원가가 갖춰져 있는 우리 어머님들이 좋아할 수밖에 없는 위치에 있는 아파트가 거제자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천팔 년식의 연식이긴 하지만 어 뭐 전혀 어 뭐 이렇게 마크도 멋있게 달려있고 어 나쁘지 않죠. 예. 물론 이제 차가 다니는 단지긴 해요. 이천팔 년식이어가지고 약간 반포자이 느낌이긴 한데 <laughs> 가격 차이는 많이 나지만 그래서 연식 대비 관리는 잘 되는 느낌. 그래서 뭐 지하주차장 잘 연결돼 있고요. 그리고 아파트 관리도 굉장히 잘 깔끔하게 잘 진행이 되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구축 아파트라는 느낌은 들지 않죠. 예, 준신축 정도의 어, 컨디션이고 나쁘지 않은 아파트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무엇보다 가장 좋은 거는 초등학교, 중학교를 품고 있다라는 거 가장 큰 장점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우선은 저희 그 사이즈를 보시면 지금 백육십칠 사이즈예요. 백이십삼 사이즈고요. 음, 안타깝게도 모양은 타워형이네요. 타워형인 건 좀 안타깝긴 하지만 그래도 타워형인데 대형이면 그래도 또 멋이 있습니다. 어, 그래가지고 주방도 넓게 쓸 수 있는 멋이 있기 때문에 어, 구조는 뭐 그렇게 나쁘지는 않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뭐 백, 이백구가 제일 사이즈가 크면서도 판상형이고 좋긴 한데 대신 이백, 백육십칠에 대한 수요도 충분히 있을 수 있을 것 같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우선 최저호가는 지금 삼억 칠천부터 나와 있고요. 고층 기준으로는 삼억 팔천에 지금 호가상 나와 있고, 우리 거 십이 층, 층 나쁘지 않죠. 그래서 호가상으로는 삼억 칠천부터 시작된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실거래는 얼마냐? 실거래 엄청나게 떨어졌죠. 이거 한때는 오억 칠천오백까지 갔던 아파트가 지금 현재 삼억 팔천까지 떨어져 있고, 지금 삼억 팔천대에는 어, 거래가 되는 모습이 보인다. 이십사 층 요거는 어, 오억, 십이 층 오억 사천, 이거는 좀 너무 과하게 주고 산 느낌이 있네요. 어찌됐든 가격이 조정받을 만큼 조정을 충분히 받아서 지금 삼억 팔천오백, 그리고 최저가는 삼억 칠천대에 지금 나와 있고요. 우리 최저입찰가는 지금 삼억 이천육백만 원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제가 이 아파트의 지금 가장 큰 장점은 바로 전세가예요. 보시면 전세가가 얼마에 형성이 되고 있다? 삼억 사천, 삼억 오천의 전세가가 형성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거제도가 그동안 입주 물량이 너무 많았고 그 다음에 조선업이 워낙 경기가 안 좋았기 때문에 정말 아파트 가격이 정말 속절없이 무너지고 전세 가격도 막 신축 아파트가 일억도 안 하는 전세도 제가 꼭 제가 많이 봤었거든요. 근데 이 아파트는 지금 보시면 삼억 오천대에는 지금 바닥이 이루어지고 있다. 자, 보시면 전세가 삼억 오천이고 매매가 삼억 칠천이다. 우리가 일반으로 매수해도 갭 얼마짜리다? 갭 이천짜리. 그러니까 거제도 물론 뭐 큰 도시는 아닙니다. 하지만 어 주요 핵심 산업이 있고 그다음에 인구도 꽤나 받쳐주는 생각보다는 큰 도시예요. 생각보다 큰 도시에 물론 신축은 아니지만 그래도 핵심 입지에 좋은 아파트의 브랜드 대단지인 초등학교 중학교를 품고 있는 아파트가 심지어 대형이 갭 이천이다. <laughs> 이런 지역은 제가 봤을 때는 이 거제도 말고는 아, 몇 군데 더 있긴 합니다. 몇 군데 더 있긴 한데 지금 제가 거제도를 꾸준히 말씀드리는 이유는 제가 맨 마지막에 영상 끝까지 보시면 제가 그 이유도 설명을 드릴 겁니다. 즉 우리가 일반으로 매매해도 갭 이천에 매수할 수 있는 아파트가 현재 지금 삼억 이천육백으로 시작하고 있다. 그 얘기는 즉슨 제가 낙찰받으면 내 돈이 들어간다 안 들어간다? 안 들어간다. 물론 지금 거제도에 신축들이 많이 생겼어요. 신축들이 많이 생겨가지고 여기 이편한 세상 거제 유로스카이랑 그 다음에 거제 유로 아일랜드, 여기가 이제 더 비쌉니다. 이건 신축이기 때문에 더 비싸요. 더 비싸긴 하지만 그래도 나름 학원가를 끼고 있는 핵심 입지. 아우, 아파트 멋있네요. <laughs> 네, 핵심 입지의 어, 아파트가 지금 갭이 이천만 원이다. 그러니까 이거 원래 예전에 우리 갭 투자 한참 유행했을 때는 이거 그냥 묻지도 않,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이거 사는 거예요. 예, 사는 거고, 그리고 그때 우리 갭 투자 열심히 할 때도 옛날에 갭 이천이면 삼천이면 뭘 살 수 있었는데 라고 어, 되게 후회하고 과거를 어, 그리워했던 그 투자자들이 있는데, 지금 거제도에서 핵심 입지의 대장 아파트 위치의 아파트를 갭 이천에 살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 갭도 안 주죠. 네, 갭 안 주고 뭐 하죠 우리? 우리 낙찰 받아가지고 이거 주산비 주특기 아닙니까? 이거 낙찰 받아서 내 돈 들어간다 안 들어간다? 안 들어간다. 전세 한번 보겠습니다. 전세 매물. 전세 매물 지금 삼억 육천부터 나와 있고요. 어, 그 얘기는 즉슨 제가 봤을 때는 인테리어만 잘 한다고 하면은 어, 지금 전세가 어차피 삼억 오천에도 거래되고 있고 삼억 사천에도 거래가 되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삼억 육천에도 제가 봤을 때는 세팅이 가능하다. 인테리어 잘하면 삼억 육천에 세팅 가능하고, 지금 다 삼억 육천이고 지금 천만 원 여기도 올렸잖아요. 그 얘기는 즉슨 뭘까요? 삼억 오천에 올렸는데 어, 전세 들어온다는 사람이 손님이 붙은 겁니다. 그러니까 천만 원 쓱 하고 올리는 거죠. 네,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삼억 오천 정도면 전세 세팅하는데도 전혀 문제가 없다. 그리고 우리는 이거를 뭐 예를 들어서 삼억 삼천, 삼억 사천 정도의 낙찰을 받으면 내 돈이 들어간다 안 들어간다? 안 들어간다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무피 투자를 하셔야 돼요. 어디 가서 뭐 물론 뭐 저도 막 일억, 공시가격 일억이야 이억이야 무피 투자 이거 정말 많이 해봤고 잘 해봤는데 많이 했었는데 이런 아파트에 그 무피 투자를 했을 때 수익률은 극대화된다. 극대화된다. 왜 극대화되느냐? 우리가 사실 이 오억 칠천까지 오르는 거는 제가 장담은 못 하겠어요. 이 오억, 오억 칠천까지 가는 거는 제가 장담은 못 하겠지만 제가 봤을 때는 아파트 경기, 어, 부동산, 어, 거제도 시장이 이제 turnaround 하면은 제가 봤을 때는 사억 이상은 충분하다. 사억 오천까지는 충분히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사억 오천까지는. 그 얘기는 즉슨 내 돈 한 푼 없이 이 거제도 아파트를 어, 무갭으로 투자를 하고 오히려 풀피 투자를 하면서 일억 이상의 시세 차익도 기대해 볼 수 있다는 겁니다. 호갱노노를 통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지금 거제도에서 사실 아이들을 키우기가 어, 뭐 거제도 자체가 사실 그 제조업 기반의 어떻게 보면은 상권의 유흥상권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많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아이들에 대해서 교육을 시켜야겠다고 했을 때 이 수월동, 특히 지금 거제자이 아파트를 배제할 수가 없습니다. 물론 여기 신축 어, 이편한 세상 거제 유로스카이 여기가 훨씬 더 좋긴 해요. 하지만 아이들 학원가가 물론 뭐 이 학원가가 엄청 큰 뭐 평촌이나 대치동이나 뭐 중대, 중계동이나 목동이나 이런 학원가는 당연히 아닙니다만, 그래도 내가 어, 제조업 기반에 어, 많은 돈을 받으면서 어, 거제도의 생활권을 이어간다고 했을 때 이 거제자이 아파트를 포기하기가 쉽지가 않다. 그렇기 때문에 그 입주 폭탄에도 전세가가 무너지지가 않았죠. 그리고 매매가는 무너졌습니다. 워낙 물량이 많았으니까요. 그러니까 어떤 현상이 벌어졌다? 매매가와 전세가가 붙는 현상이 벌어졌다. 이야기 한번 보겠습니다. 이야기, 이야기. 초품아의 주의 상권 좋다. 평지고 너무 좋다. 네. 거제에선 입지 좋고 대단지여서 아이 키우기에 최고다. 그러니까 결국 아무리 신축이 좋아도 결국 애들 키울 때는 또 이 아파트를 찾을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네. 그래서 애들 학교 보내기 좋은 아파트. 그리고 특히나 아파트는 누가 고르는 물건이죠? 네. 어머님들이 고르는 물건입니다. 그래서 리모델링만 잘 한다고 하면은, 그리고 뭐 샤시나 이런 것들은 이천팔 년식이면 워낙 뭐 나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리모델링 내부만 하게 되면은 충분히 어, 경쟁력이 있는 아파트고, 그리고 어, 누구나도 어, 거제도에 내가 생활 터전을 잡는다고 했을 때 우선적으로 볼 수밖에 없는 아파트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제가 호갱노노를 통해서 말씀드릴 게 이겁니다. 자, 보시면 거제도 정말 엄청 폭락했죠. 네, <laughs> 엄청 폭락했다. <laughs> 이렇게 떨어졌어요. 이렇게 떨어졌는데 일억 칠천까지 떨어졌는데 지금 보시면 어떤 느낌이세요? 올라가죠? 올라갑니다. 이제 이제 바닥이 잡혔다는 거예요. 삼십사 평 바닥 잡혔고요. 네.
요것도, 어, 요것도 아직 그 삼십사 평은 이제 바닥을 잡고 반등하는 반면에 보시면 우리 지금 평형에 나와 있는 백이십삼은 어떻다? 아직 반등을 못하고 있죠. 아직 반등을 못하고 있는데 우리는 그걸 호가로 잡아먹는 게 아니라 우리는 경매를 통해서 우리가 훨씬 더 매력적인 가격으로 잡고 거기에다가 지금 삼십사 평은 반등을 하고 있지만 오십 평은 어느 정도 차례를 기다리면 오십 평도 반등을 할 수밖에 없다. 그리고 지금 대장 같은 경우에도 지금 보시면 드디어 바닥이 잡혔고 지금 살살살 올라가고 있죠. 예. 대장은 지금 올라가고 있다는 거예요. 대장 올라가고 있다. 그러면 대장도, 대장이 먼저 출발하면 우리 거제자이도 충분히 가능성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 아파트를 우리가 일억 갭을 주고 산다, 이억 갭을 주고 산다. 당연히 그런 투자를 하면 안 되는 부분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 아파트를 어떻게 투자한다? 내 돈 한 푼 없이 투자를 하기 때문에 이런 아파트를 잡으셔가지고 이 년이고 사 년이고 돌아가게 되시면 제가 봤을 때는 이 오억 칠천 여기는 못 와요. <laughs> 오억 칠천은 못 오지만 그래도 제가 봤을 때는 사억 중반까지는 충분히 반등할 여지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보시면 이제 가격이 더 떨어질 때가 전혀 없어요. 네. 매점갭이 딱 붙었다. 매점 전세가가 이제 더 이상 떨어지지 않고 버텨주죠. 왜냐? 초등학교, 중학교 다 있잖아요. 초등학교, 중학교 다 있고 거기에다가 학원가도 딱 배치가 돼 있다. 그래서 전세가가 받쳐줄 수밖에 없고 앞으로 제가 봤을 때는 이제 떨어질 일은 없고 올라갈 일만 남아있는 아파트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매물 한번 체크를 해보겠습니다. 거제 매물 그래프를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어, 매물이 한참 많았다가 이제 소화가 일정 부분 됐고 이제 옆으로 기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제가 뭐 경기도나 인천 이런 부분들 한번 볼까요? 우리가 뭐 서울 수도권에 무조건 투자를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지만 보시면 <laughs> 인천 보십시오. 예, 역대 최대를 뚫고 가고 있고요. 경기도도 지금 역대 최대 물량을 갖는데 지금 아무도 살 거라고 생각하지 않는 거제의 아파트가 매물이 쌓인다, 소화된다? 소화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소화의 목적은 바로 무엇이냐? 전세가가 이렇게, 전세 매물이 이렇게 줄어들었다는 거예요. 즉, 내가 이제 싼 전세, 이때는 전세, 전세, 전세 물건이 넘치니까 이때 싸게 거주를 했다가 이 전세 만기가 돼보니 매물이 사분의 일로 줄었다. 즉, 강제 매수의 시장이 점점 개편되고 있다. 강제 매수의 시장으로 점점 개편되면은 어떤 아파트를 살까요? 아예 좋은 대장 아파트와 신축을 사거나 아니면 우리 아파트 거제자이처럼 학군이 교육 환경이 좋은 아파트를 선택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거제동, 수월동 보겠습니다. 수월동으로 보면 네, 매물 계속 감소되는 추이 그래프 보이시죠? 추세, 추세 보이시고 전세도 마찬가지로 빠르게 줄어들고 있다. 줄어들고 있고 우리 천백 세대라는 거제자이. 어, 한때는 전세가 다섯 개까지 줄어들었다가 최근에 조금 늘어난 모습이에요. 하지만 천백 세대 중에 전세 매물이 열 개밖에 없다. 일 퍼센트도 안 되죠. 일 퍼센트 되나요? 일 퍼센트네요. 일 퍼센트 매물밖에 없다는 거고, 그 다음에 매물 개수도 지금 감소 트렌드가 지금 보이고 있다는 겁니다. 그만큼 이제 거제도에도 제가 봤을 때는 반등의 시장이 벌어질 수밖에 없다. 꾸준히 말씀드리고 있고요. 어, 요거는 제가 가끔 참고하는 자료인데 지금, 어, 부동산 지인의 시장 그 시장 강도 그래프가 있습니다. 시장 강도 그래프가 보시면 지금 보시면 이게 서울이 백이 넘어요. 음, 서울이 백이 넘는데 지금 거제도 전체적으로는 전체적으로는 안 좋은 동네 마이너스 백칠십삼도 있고 높은 데는 백십일도 있는데 수월동은 벌써 지금 치고 가고 있다. 지금 매매 시장 강도가 백을 넘어섰죠. 그리고 가격 그래프도 이십오 년 삼월 달에 최저점을 찍고 반등하는 모습이 보이시죠? 네. 그래서 제가 지금 이런 아파트를 선정을 해야 되는 거고, 제가 봤을 때는 갭 이천, 그리고 우리는 경매를 통해서 무갭을 할 수 있는 시기는 지금이 마지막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 그게 마지막이냐? 바로 입주 물량 그래프. 네, 제가 제일 좋아하는 그래프죠. 네. 이십사 년, 작년까지는 그래도 물량이 있었어요. 물량이 있었는데 이제 올해부터는 제로다. 제로고 앞으로 당분간은 거제도는 아파트를 질 확률이 <laughs> 굉장히 떨어진다. 왜냐? 지금도 많아요. 지금도 많기 때문에 앞으로 거, 거제도에서 신규 아파트를 구경하기에는 <laughs> 쉽지 않을 것이고, 그 다음에 제가 아까 말씀드린 강제 매수의 시장. 자, 그동안은 전, 물량이 너무 많았기 때문에 신축 아파트에 싸게 거주를 잘 했어요. 근데 이 년이 지나고 사 년이 지났는데 나와보니 전세 매물이 어, 사분의 일로 줄어들어 있다. 그러면 강제 매수의 시장으로 재편될 수밖에 없고, 그렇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어, 구축이긴 하지만 그래도 입지가 압도적으로 좋은 거제자이에게, 어, 기회가 있다. 이렇게 보고, 우리는 경매로 한번 마진을 먹고 그 다음에 우리가 내, 내 돈 한 푼 없이 투자를 하기 때문에 리스크를 최소화한 다음에 그 다음에 향후 미래 가치까지 노리는 일석삼조의 투자를 이 아파트로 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미 산업도, 어, 좋아지고 있죠. 우리 마스가, 예, 지금 뭐 또 우리 그 관세 협상 때문에 난리긴 한데 어찌됐든, 어, 향후에 조선업이 이제 좋아질 일밖에 없다라고 다들 생각을 하고 있고, 한화오션인가요? 어, 주가가 엄청나게 올랐죠. 주가가 엄청나게 올랐고, 아직까지는 뭐 외국인밖에 없다 그래가지고 뭐 시장이 좋아지지 않는다고 생각을 하는데, 결국 회사가 돈을 엄청나게 벌면은 결국 고월급을, 고연봉에 급여를 주는, 그러니까 생산직, 제가 뭐 조선업은 잘은 모르겠어요. 근데 뭐 워낙 그 임금이 적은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그렇다 하더라도 그 생산직이 아닌 그 관리직이라든지 혹은 뭐 사무직이라든지 이런 수요가 늘어날 수밖에 없고, 그 사람들이 결국 거제도에 거주를 해야 한다고 했을 때 그 수요는 신축 아파트와 그리고 거제자이 아파트로 몰릴 수밖에 없다. 그리고 뭐 무엇보다 중요한 건 그 사람들이 오지 않아도 돼요. 그냥 지금 거제도에 살고 있는 사람들 수요만으로도 앞으로 강제 매수의 시장으로 재편이 될 수밖에 없고요. 그 다음에 지금 이미 수주곡간이 넘실넘실 되고 있다. 그래서 조선업이, 조선업이라는 게 한번 수주를 받으면 몇 년 동안 공사, 그 작업을 하죠. 그렇기 때문에 매출이 이미 확정이 돼 있다는 겁니다. 매출이 확정이 돼 있고 결국에는 어, 먼저 수주 계약을 한 다음에 투자가 일어날 수밖에 없는 구조이기 때문에 앞으로 더 좋아질 일밖에 없다. 더 좋아질 일밖에 없고, 대신 그거를 우리가 우리 갭 이천이니까 이 아파트를 삽시다 라고 호가를 잡아먹는, 그러니까 호가를 잡아먹자는 얘기가 아니에요. 제가 지금 이거 어, 삼억 칠천에 이거 <laughs> 사자는 얘기가 아닙니다. 우리는 지금 매매사업자들 못 들어오죠. 법인 못 들어오죠. 그리고 대부분 일반인들도 뭐 지방투자 이제 해야 되나 뭐나 그냥 듬성듬성 움직이겠지만 거제도에 오는 사람들은 극히 일부다. 극히 일부고 매매사업자도 안 되는 대형 물건이기 때문에 이런 물건들을 가지고 대박을 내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일억 이상 나중에 큰 수익, 시세 차익을 가져갈 수 있는 아파트가 바로 이 아파트고, 이 아파트를 그리고 일억 이상 투자 수익을 가져가는 거 다 좋은데 우리가 일억을 넣어서 일억, 일억을 버느냐? 그게 아니다. 내 돈 한 푼 없이 일억을 벌 수 있는 아파트가 이런 아파트라는 겁니다. 네, 주인의 삶은 대한민국 최고의 경매 사이트 경매마당과 함께합니다. 저희 멤버십 그리고 교육과정을 수강하시는 모든 수강생분들에게 경매마당 무료 쿠폰 이 개월 전원 백 퍼센트 제공해드리고 있으니까요. 하단에 가입 버튼 그리고 제가 뒤에서 설명드리는 교육과정 신청해주시면 경매마당 그 이용권도 제공해드리니 이 서비스도 절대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주인의 삶 천만 원 수익 보장반, 아, 제가 아예 그냥 다 떠먹여드리는 프로그램입니다. 천만 원 수익 안 나면 백 퍼센트 환불해드리고요. 제 모든 노하우를, 노하우를 총동원해서 오로지 수익 그리고 경매로 천만 원 벌 때까지, 안 되면 될 때까지 끌고 가드리는 프로그램. 그리고 수익이 부-, 수익이 안 난다면 제가, 어, 수강료 전액을 다 돌려드리기 때문에 결국 제가 더 열심히 할 수밖에 없는 프로그램 제가 준비를 해놨습니다. 그래서 내 통장에 꽂히는 경험, 그 통장에 꽂히는 경험만이 여러분들이 결국 경매를 더 열심히 이어가실 수 있는 삶을 사실 수 있기 때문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 하단에 고정 댓글이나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부동산 경매 일 대일 명품 과외반 역시나 준비를 했습니다. 어, 줌을 통해서 저랑 실시간으로 어, 교육 받으시면서 어, 그 자리에서 즉문즉답을 통해서 가장 효율성 높은 과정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역시나 최단기로 완성을 해드리고요. 투자에 필요한 부분만 쏙 알려드리는 프로그램, 역시나 관심 있으신 분들 하단에 고정 댓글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부동산 경매 온라인 스터디반 역시 준비했습니다. 어, 동영상을 통해서 언제 어디서든 편안하게 어, 수강하시면 되고요. 대신 질문은 뭐 카톡이나 문자나 편하신 방법으로 주시면 제가 빠르게 답변 드리는 프로그램입니다. 어, 역시나 최단기로 완성해드리고요. 모든 교육과정은 제 모든 노하우, 제 모든 커리큘럼 동일하게 제공을 해드립니다. 대신 제가 수익을 보장해드리느냐, 아니면 저도 줌을 통해서 시간을 내서 실시간으로 교육을 해드리느냐, 동영상을 통해서 제공을 해드리느냐만 차이가 있을 뿐 제 모든 노하우 모두 동일하게 알려드리고 있으니까요. 역시나 관심 있으신 분들 하단에 고정 댓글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유튜브 멤버십 오픈해놨습니다. 어, 주 일 회 제가 어, 전체적인 어, 부동산 시황 읽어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어, 그 주에 움직이는 지역들 직접 픽해드리고 있고, 그 픽한 지역 안에 개별 물건까지 추천드리는 프로그램입니다. 그래서 입찰가, 그리고 매도 목표가, 그리고 수익까지 다 세팅을 해서 알려드리는 프로그램. 그리고 어 제가 쇼츠를 통해서 적중한 내역들 많이 올려놨습니다. 그래서 그 쇼츠를 통해서 아, 이런 식으로 영상이 진행되는구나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관심 있으신 분들 하단에 가입 버튼 혹은 고정 댓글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 주인의 삶이었고요. 그 외에 궁금한 점이나 문의사항 있으시면 메일 주소 남깁니다. 메일 보내주시면 제가 살펴보고 회신드리고 있고요. 오늘 이렇게 영상 어, 좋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여러분들의 참여는 제가 더 좋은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